어르신을 제 가족처럼 모시겠습니다. 전화 주십시오.
양산효재가 복지센터 삼팔팔 사이칠구.
양산경찰서는 지난 이일 삼호동 웅상노인복지관에서 웅상노인대학 어르신 약 이백 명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교통안전교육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교육은 증가하는 노인 교통사고에 대응하여 대한노인회 양산시지회와 협업하여 교육 기회를 마련한 것입니다. 어르신들의 신체 인지적 특성에 따른 교통사고 위험 요인 이해와 실생활에 적용 가능한 사례별 교통안전수칙에 대한 교육이었습니다. 또한 어르신 운전자 사고 예방법으로 출발 전 엑셀 브레이크 등 기어 조작법 상기 및 안전띠 착용, 운행 시 차간 안전거리 확보, 정기 건강검진 및 인지능력 자가 점검 등의 맞춤형 교육을 통해 운행 시 각별한 주의와 안전운전을 당부했습니다. 유병조 양산경찰서장은 사고는 순간이지만 예방은 평생을 지켜줍니다. 특히 어르신 교통사고에 있어 가장 중요한 건 예방으로 서다 보다 걷다를 기억하고 안전한 한 걸음을 실천해 주시길 당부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양산티비 구독해주세요.